안녕. 가수 폴에스카야. 뭔가 지금 유튜브 한지 좀 꽤 됐는데 뭔가 반말로 하는 게 되게 처음인 것 같은데, 예전에, 아주 예전에 뭔가 댓글로 반말 그 모드로 해달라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어. 굉장히 어색하네. 원래 이렇게 반말을 초면에 말 놓는 스타일이 아닌데 약간 반말 찍찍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오늘만큼은 싫어요 누르고 나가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하겠어. 할게. 뭔가 말할 내용이 많았는데 갑자기 반말로 시작하니까 머리에 뇌정지 와가지고 뭔 말해야 될지 까먹었네. 일단은 손톱을 잘랐어. 보여? 내가 왼손에는 이렇게 손톱이 짧았고 오른손은 원래 손톱이 길었는데, 그 이유는 제 기타 치는 것 때문에 손톱을 길렀는데, 내가 이번 주에 이제 이거 이렇게 책상 정리하면서, 근데 저번에 이거 얘기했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걸로 할게. 책상 정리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손톱을 다 망가져가지고 손톱이 다 찢어져서 그냥 다 이 새로 산 손톱 깎기 세트로 다 자르고 오른손 엄지만 다른 손가락에 비해 좀 더 길게 길어놨는데, 근데 뭐 내 기준이지만 손톱을 잘랐다고 해서 그렇게 기타 실력이, 아니 손톱을 길렀다고 해서 그렇게 기타 실력이 올라가는 것 같진 않더라고. 하여튼 뭐 나의 기타 실력을 한번 뽐내줘야 하는데 또 마땅히 그럴 장소가 없으니까 또 아쉽네. 그냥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대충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이런 쓰잘데기 없는 말 하는 사람들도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잠이나 자면 돼. 반말하는 거 상당히 힘드네.
그리고 뭐야? Fabric poster. 이거를 내가 쿠팡에서 이제 샀는데 이거는 산지 사실 되게 오래됐어. 그러니까 이 그 구조를 옮기면서 그때 샀단 말이야. 내가 이걸 살 이유는 여기 왼쪽에 그 옷걸이가 있는데 그냥 뭔가 옷이 보이는 게 좀 뭔가 지저분해 보인다 해야 될까? 그래서 원래 그 위에 이렇게 덮을 용도로 사용을 했는데 그 위에 덮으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옷장이 침대 헤드 뒤에 있었거든. 그래서 침대 헤드에서 이제 옷을 이렇게 걸려있는 옷을 빼는데 패브릭 포스터까지 위에 덮어져 있으니까 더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옮기고 여기에 옷장이 있는데 그냥 패브릭 포스터를 그냥 이렇게 옆에다 박아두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저기다가 박아두고 그 다음 옷장은 그냥 잘 정리해서 옷을 걸어두는 걸로 협의를 봤다. 협의를 봤어. 너무 협의를 봤다 이러면 너무 딱딱하지. 그래서 뭔가 되게 디자인이 괜찮지 않아? 뭔가 근데 화면에서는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별로야. 화면에서 이쁜 용도로 뭔가 진짜 창문 같고 화면으로 보니까 되게 이쁘게 나온다. 원래 되게 별로거든, 실제로 봤을 때는. 각도에 따라 좀 다른가? 똑같은 걸로. 나도 깜짝 놀랐어. 이 화면으로 봤을 때 되게 이쁘게 나와서. 나는 실물이 더 괜찮은데 바뀌었네. 아무튼 뭔가 그동안 되게 지저분하거나 좀 심심했던 뒷배경에 뭔가 생긴 것 같아서 좀 색다른 것 같아. 하여튼 그래. 그래서 내가 이번 주는 내가 왜 이렇게 요즘 몸이 안 좋은지 모르겠어. 이번 주는 배가 너무 아팠어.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이번 주는 배가 너무 아파서 이제 처음에는 그냥 내가 녹차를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녹차를 안 먹으니까 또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녹차를 내가 하루에 되게 많이 먹었거든. 거의 녹차를 한 1리터 좀 넘게 마셨나 그랬는데 녹차를 그렇게 많이 마시면 안 된대. 몸이 찬 사람들은 녹차가 안 좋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원래 녹차를 좋아한다기보다는 원래 차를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항상 차를 먹었었는데 이제 녹차에서 다른 차로 아마 바꿔봐야 될 것 같아. 페퍼, 캐모마일 같은 거나 좀 내 몸에 좋을 수 있는 차를 좀 찾아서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물 마시는 소리 잠깐 들려줄까? 내가 원래 물을 요란하게 마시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소리는 그냥 그렇다. 원래는 내가 촬영을 원래 지금 안 하고 내일 하려고 했거든? 지금이 새벽 5시야. 그래서 촬영을 지금 하지 말고 그냥 내일 할까. 너무 피곤하게 돼가지고. 그런데 저번처럼 또 당일날 아파서 이제 촬영을 못하면은 안 되니까 좀 미리미리 찍어놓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좀 미리미리 촬영을 하고, 원래는 내가 내일 이제 미용실 가서 머리 이쁘게 자르고 다운펌하고 그렇게 하고 한 모습으로 좀 예쁜 머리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내일 그 미용실 시간도 그렇고 좀 전체적으로 촉박해가지고 그냥 내 짧아진 머리는 다음 주에 보는 걸로 하자. 하여튼 아까 녹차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하여튼 그래서 계속 배가 아파가지고 지금은 녹차를 잠시 끊고 약을 한번 먹었는데, 이제 지사제랑 배탈 약을 한번 먹었는데 되게 괜찮아지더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다시는 안 먹었거든. 그리고 다시 이상해지면 그때 다시 먹어야지. 그리고 당분간 이제 녹차는 안 먹고 좀 몸에 좋은 차가 뭐가 있을까 보면서 좀 쿠팡을 뒤져보고 있어. 아까보다 머리가 좀 많이 내려왔네. 뭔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어깨가 확실히 뭐 당연한 거지만 좀 넓어 보이긴 하네. 너무 먼가 여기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내가 딱히 이번 주에는 뭐 별거 없어가지고 할 말이 딱히 없다. 이번 주에는 아 맞다. 거리두기가 이제 좀 인원 제한이 풀렸잖아. 그래서 인원 제한이 풀린 거를 또 기념하고 그동안 못 봤던 친구들을 좀 많이 보기로 했어. 다음 주에도 그렇고 어저께도 이제 친구들 이제 6명을 만났는데 확실히 오랜만에 다 같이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 그래서 얼른 좀 거리두기도 좀 이렇게 풀리고 좀 일상으로 잘 돌아왔으면 좋겠어. 여러 너네들도, 너네들이라 해도 되나? 반말이니까 할게. 너네들도 여러 모임 가지고 싶지 않아. 하여튼 그래. 그래서 오늘은 참 이번 주에는 진짜 내가 거의 그냥 쉬는 용으로 이번 주를 그냥 보냈거든. 자고, 그냥 자고, 그냥 잠만 잤어. 이번 주는. 작업도 안 했어. 좀 너무 그냥 푹 쉬고 싶었어. 근데 좀 규칙적인 생활을 갖고 푹 쉬고 싶었는데 그건 아니게 된 것 같아서 좀 아쉽고, 좀 규칙적인 생활을 가지면서 푹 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그래서 내가 원래는 집에서 책을 읽었거든. 근데 이제는 카페 나가서 한번 책을 읽어볼 생각이야. 그래서 아이패드 하나 들고 근처에 스타벅스 있거든. 스타벅스 가서 책 좀 읽어주고, 요즘 눈여겨보는 책들이 몇 권 있는데 나중에 읽어보고 내가 괜찮으면 내가 책을 소개해줄게. 뭔가 오늘은 생각보다 할 말이 너무 없어서 약간 단어 반복으로 간단하게 할까 생각해. 근데 뭔가 반말 모드면 계속해서 말을 해야 되지 않나? 그치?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원래 내가 손톱이 있었을 때 태핑을 한번 기념으로 하려고 했는데 손톱이 다 없어져서 나중에 손톱 기르게 되면은 태핑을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그래서 평소와 되게 좀 이제 이번 주 다음 달 그래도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기대가 되는 편이긴 해.
그리고 뭔가 나는 다음 주까지는 좀 푹 쉴 생각이야. 다음 주까지는 좀 푹 쉬고 싶어. 그동안 뭔가 내가 이렇게 고생한 건 아니었는데 심리적으로 뭔가 좀 되게 압박받는 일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예전 내가 한 9월달, 10월달 초, 그리고 8월, 9월, 10월 초가 나는 되게 좀 신경 쓸 게 많았던 것 같아. 7월도 좀 포함이고. 확실히 내가 예전에 비해서 뭔가 압박받는 게 좀 있는 것 같아. 옛날엔 아니었는데 좀 압박을 받고 좀 스트레스나 약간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좀 압박을 받는 일이 많은 것 같은데, 너희는 내 영상 볼 때만큼은 딱히 신경 쓰는 거 없이 잠에만 집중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들 잠에 집중할 수 있게 쉴 틈 없이 떠들어줄게. 그래서 이제 좀 압박받는 것도 없어지고 개인적으로 좀 밥도 좀 많이 먹고 그러면서 간단하게 운동도 하면서 좀 몸을 좀 키울 생각이야. 몸을 좀 키울 생각이고, 그리고 뭔가 풀업을 하고 싶은데 풀업 하는 것 때문에 헬스장을 끊기가 좀 뭔가 애매한 느낌? 헬스장을 끊는 게 더 도움이 될라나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 사실은. 헬스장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 정도의 효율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헬스를 다니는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몸이 좋은 친구들한테 헬스를 다니는지 좀 그런 것도 물어보고, 마음 같아서는 집에 여기 작업실 안에다가 이제 풀업봉도 놓고 이렇게 해서 풀업도 하고 싶은데 그거는 안 돼가지고 풀업은 할 수 없어서 이제 그냥 있는 건데 그냥 헬스장을 다니는 게 괜찮겠지?
뭔가 반말로 하니까 처음엔 좀 이상했는데 익숙해지니까 되게 편하다. 근데 뭔가 반말로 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에 시간이 되게 단축되는 느낌이야. 원래 뭔가 이 정도 얘기했으면 한 7분에서 10분 정도 나와야 되는데 뭔가 한 5분 만에 얘기가 끝난다든지 요런 건 좀 새롭네. 뭔가 큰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런 건 좀 새롭다. 그래서 헬스장을 끊을지 말지 고민 중인데 뭐 좀 아무래도 헬스장 같은 경우도 좀 금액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약간 조금 부담이 되고 그래서 하여튼 그러고 싶어. 뭔가 그리고 내년 3월 때쯤에는 다시 알바를 할 건데 어떤 알바를 할지 고민 중이야. 스타벅스도 좀 궁금하고, 스타벅스도 좀 궁금하고, 좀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데 방탈출 카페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내가 지금 잠실이잖아? 잠실인데 강남으로 일하는 곳을 좀 옮겨볼까 해. 강남, 아까 일하는 곳이 아니라 작업실을 강남이나 원래는 염창동도 내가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염창동보다는 강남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 근데 원래 옛날 같으면 고민을 할 것 같은데 어디로 옮길지 말지 고민을 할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고민을 안 하기로 했어. 염창동으로 가던 강남으로 가던 그건 그때 가서 고민을 하기로 나는 마음을 먹었고 그때까지는 이 생각을 하지 않기로 했어. 왜냐면은 이런 게 하나하나 쌓이니까 정말 사소한 거에도 신경을 쓰는 그런 타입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 물론 옛날에도 좀 어느 정도 사소한 거에 신경을 쓰는 타입이긴 했지만, 그래서 내가 원래 뭐 사는 거 하나도 되게 좀 그렇게 비싸지 않은 물건들도 되게 좀 비교해 가면서 좀 고민해 가면서 샀거든. 근데 지금은 좀 약간 대충 좀 생각하고 그냥 적당히 진짜 중요한 키포인트만 좀 확인하고 그냥 고민이 되다가도 아, 고민하지 마, 그냥 사 이러고 구매 버튼을 누르는 것 같아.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부터를 나를 좀 놔야 될 것 같아. 그런 강박과 그런 어떤 불안감과 그런 어떤 신경, 그런 거에서 나를 좀 놔야 되는 습관을 좀 길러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은 진짜 1년 후, 5년 후, 10년 후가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늙을 것 같아. 그래서 좀 나를 좀 내려놓고 좀 강박을 좀 내려놓는 습관을 사소한 것부터 좀 지켜나가고 있는 중이야. 너네들도 좀 나 같은 타입이면은 나처럼 한번 해봐. 괜찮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아. 그렇게 내가 신경 쓰지 못하는 것 때문에 나한테 피해가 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내가 걱정하는 일들은 대부분 안 일어난다고 하더라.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꼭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걱정하는 일들이 일어나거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항상 그렇게 생각하려고 해. 웬만하면 걱정 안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너네들도 걱정 좀 하지 말고 그 시간에 그냥 걱정할 시간에 걱정 안 하는 연습을 한번 같이 해보자. 나도 지금 그러고 있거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뭔가 반말을 내가 처음 해봐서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어색한 영상 끝까지 잘 들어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다음에는 온전한 존댓말로 찾아오도록 할게. 이쯤에서 썸네일 찍어야지. 여기에 글씨 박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앞머리 정리 좀 하고 이러면서 시간도 끌고 그러는 거지. 어차피 너네 자는 거라서 나 지금 뭐 하는지 모르잖아. 그치? 그렇다고 또 갑자기 핸드폰 꺼내서 나 보지 말고 그냥 잠이나 자던 거 집중해. 계속 잠자. 나 보지 말고. 늘 똑같으니까. 늘 똑같이 여기 있으니까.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보도록 하자. 안녕.
폴 에스카.